여러분, 저 했습니다. 드디어 했어요. 했습니다.
페리를 놓쳤어요.
사건의 발단. 퀸즐랜드 골드코스트에 사는 우모씨. 오직 쿼카를 보기 위해 웨스트 오스트레일리아 퍼스에 오다. 그리고 쿼카섬 가는 페리를 놓침.
다행히도 너무 감사하게도 매표소 직원분께서 원래는 안 되는 건데 사람 일이란 게 마음대로만 되지는 않으니까 자기도 이해한다 이러면서 다른 날 되는 날 있냐, 목요일 똑같은 시간대로 표를 바꿨고요. 그래서 여기를 내일 모레 또 올 거다. 한번 와봤으니까 오늘처럼 막 헤매고 다니지는 않겠지. 오히려 좋아. 오히려 좋아. 내일 모레 왔을 때는 현지인처럼 와서 딱 찾고 페리 탈 수 있겠다. 만반의 준비를 해서 올 수 있겠다 라고 생각하고요. 오늘은 다시 1시간 반 걸려서 퍼스 시내로 돌아와 볼게요. 갑자기 운동부분. 너무 추워. 여기서 노을 좀만 보다가 근처 펍 가서 저녁 먹고 숙소로 돌아갈 것 같아요. 퍼스 첫날은 이렇게 마무리하고요. 오늘 진짜 예상 외 지출이 너무 많았다는 점. 뭔데? 올리브영 로고. 올리브영 로고가 왜 여기 있지? 퍼스에는 개큰 올리브영 로고가 있습니다.